조합이 치명이 조금 나를 부르는 느낌인데? 치명 다르코 let's go. 저 엘레나 자리에 만약에 탱커가 아니었으면 그냥 부르저 다르코를 했을 텐데, 탱커가 딱 들어갔으면 치명타로 좀 녹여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테오도로 옆에서 들어오는 것만 죽여도 될 것 같은데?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상대방 동선도 파악해볼까요?
부수다 보면 감이 오겠지. 올라타겠어. <laughs> 이런 게 창조 경제라는 거지. 안 그래? 쉽게 쉽게 가자.
와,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쉽게 쉽게 가자. 쉽게 쉽게 가자.
올.
쉽게 쉽게 가자.
와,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제때제때 받으란 말이야 좀.
부드럽고 날
경찰관이 나보지.
흔한 패턴이 흔한 패턴이
지고 가셔야. 이런 걸
와.
너흰 돈을 못 갚지.
깜짝이야. 오, 서약 카밀로 딜 봐라.
그래서 쉽게 쉽게 가자.
영 시원해져서 알아?
다 가져야. 어디에?
이안 왜 나 따라오냐.
어른놀이 하느라 바쁠 때지.
나설 차례.
납치는 제때 해야지.
안녕하세요. 움직여주세요.
알았어.
시원해져주세요. 알아?
꼭 가셔야. 쉽게 쉽게 가자.
와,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부지런히 움직여야 해요.
지원 들어갑니다.
시원해져주세요. 영
다 가져야.
그 정도는
와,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어딜 가? 기분 째지는데.
아, 쉬어야겠어요.
<laughs> 이런 게 창조 경제란 것이. 안 그래? 기분 째지는데.
금지 구역이 변경되었습니다. 새로운 목표 빨리 확인해야죠.
이러면은 그냥
더 이상 팀원이 부활할 수 없습니다.
길리 슈트 갑시다.
그래도 최선을 다해야죠.
기분 째지는데.
병원은 안 걸리고 들어가기가 쉽지 않... 어, 뭐야.
영.
성기사의 투구가 바닥에 그냥 버려져 있네. 이건 뭐지?
종교가 뭐든 고객은 고객. 이게 사업가란 거야.
영,
어딜 가?
어, 운석인가? 나이스.
들어갈게요.
어.
영원
야근?
부드럽고 날카롭고
야근?
클라이막스 영, 영,
야근? 내 거야. 쉽게 쉽게 가자.
아우 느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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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암기무술 왜 이렇게 느려져 이거.
어디가 막히는지 확인해야죠. 부지런히 준비해야 해요.
몰랐다.
알아요? 부드럽고 날카롭고 터미네이트 필슨
때 되면 응?
맞딜은 절대 안 진다. 어? 미라지 워커? 너무 좋지.
얼음놀이 하느라 바쁠 때지.
템루트 너무 좋지. 근데 제키는 제가 진짜 이겨요.
영,
이게 치명 다르코가 제키 이런 물몸, 물몸 근딜 그냥 갖고 놀 수 있어.
큰 시간.
이러고 지면 진짜 그냥 비웃음거린데. 이렇게 얘기했는데. 갖고 놀 수 있다고 했는데 처발리면은.
아, 고향에 온 기분이야. 다 가져야. 쉽게 쉽게 가자.
클라이막스
쉽게 쉽게 가자.
알아요? 부드럽고 날카롭고 떨어지지 않아요.
와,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아군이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걸 누가 막아요? 나이스! 이번 판은 느낌이 좋은데요?
아군
쉽게 쉽게 가자.
사실 원금은 갚지도 못했지만
와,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쉽게 쉽게 가자.
부드럽고 말어. 말어.
나이스! 이번 판은 느낌이 좋은데요?
날 별거 체크메이트.
나이스! 아, 근데 엘레나가 진짜 잘해준다. 테오도로도 잘 쏘고 뒤에서. 나는 그냥 들어오는 것만, 시야에 들어오는 것만 팼어. <laughs> 오, 구십팔 점. 간만에 또 치명 다르코로 일 등 했네요. 딜량 일 등. 좋습니다. Good.